오늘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56장 7절과 마가복음 11장 17절 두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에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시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마가복음 11장 17절입니다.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성경이 말하는 기도에 대한 부분을 이제 첫 번째를 마치고 이제 두 번째를 또 지나가고 있어요. 이제 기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하면서 기도가 뭔가, 기도의 가치가 뭔가, 기도의 능력이 무엇인가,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기도에 대한 부분을 아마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마 한 10년 정도 되면은 여러분 아마 귀에 박히도록 아마 기도에 대한 내용들이 아마 쏙쏙 들어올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정말로 기도란 뭔가. 여러분, 기도가 뭔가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기도는 그렇죠, 호흡이다. 호흡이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생명이다. 그렇겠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나의 생명이다.
기도는 나의 생명이다.
근데 어떤 생명이에요? 영적 생명인 거죠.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생명이라고 이야기할 때 육적인 생명은 여러분 지금 숨을 한 5분만 참아주세요. 자, 준비 시작. 그래가지고 5분이 딱 되면 여러분 가운데 누렇게 뜰 거예요. 그리고 5분이 딱 지나고 난 다음에는 살려주세요. 그럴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예. 육적인 생명은 이렇게 이 호흡이 멈춰지면 죽는 거예요. 그렇죠? 육적인 생명은 10분이 안 돼서 아마 다 죽을 거예요. 저는 굉장히 그 심장이 튼튼하고 좋다 그래요. 저는 혹시 10분을 좀 넘을 수 있을지 몰라요. 예. 근데 다른 분들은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저 자랑이 아니라 이처럼 우리의 인간의 호흡은 어느 정도 이렇게 시간이 되면은 우리는 그 참지 못하고 이제 죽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뭐가 죽는다?
영.
그래요. 우리의 육신이 죽진 않아요. 근데 우리의 뭐가 죽는다? 영이 죽어요. 우리의 영이 죽으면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의 혼과 우리의 육도 뭐예요?
병들어요.
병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가 뭐에서부터 오냐? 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에서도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교회의 본질이 뭐다?
기도하는
기도다. 그래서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것을, 이사야에게 이야기했던 것을 마가복음 10장 10절 다시 한번 예수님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교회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예, 교회의 본질이다. 아, 여러분 본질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본질이란 말은 핵심이라는 말이죠. 교회가 세워져 가는데 기도가 없다? 그럼 교회가 세워지지 않는다. 제가 개척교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기도하면서 받은 거예요. <laughs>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개척에 대한 마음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언제 왔다고요? 기도할 때 왔다는 거예요. 네. 내 영이 살아난 것도 뭐예요? 다 무너졌는데 하나님 앞에 오산에 가서 엎드렸더니 그 엎드린 그 속에서 기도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너를 이제부터 온전케 하겠다 라는 음성을 주시면서 그때부터 제가 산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 말은 뭔 말이냐? 기도하는 교회는 살아난다. 아멘. 기도하는 교회는 생명이 있다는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내가 왜 영적으로 죽어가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도가 잘못되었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 기도를 안 하든지 그 다음에 기도하지 않든지 잘못 기도했든지. 그래서 우리가 받지 못하는 거 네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 두 가지가 뭐예요? 구하지 않기 때문에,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로 중요한 건, 아, 이게 교회의 본질이구나. 그래서 어떤 성도들인지 교회에 와가지고 제일 먼저 가르쳐야 되는 게 뭘 가르쳐야 된다? 기도를 가르쳐야 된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 백성은 결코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기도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마가복음 11장 17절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이 어떤 상태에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1번 기쁜 상태, 2번 즐거운 상태, 3번 몹시 화가 나 있는 상태, 4번 우울한 상태. 자, 몇 번이에요?
3번.
예? 3번이에요? 어떻게 알았어요, 이것을?
없어버렸잖아요.
이 심오한 것을 알았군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군요. 예. 그죠? 예. 성전에서 뭐 하는 사람들? 비둘기와 제사의 제물을 가지고 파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죠?
네.
근데 그 성전 앞에서 파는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 판 거예요?
자기 정욕.
제사의 제물을 위해서 판 거였잖아요.
네.
근데 그 이면에는 뭐가 있었던 거예요? 그걸 팔기 위해서는 뭐예요? 종교 지도자들에게 돈을 바쳐야 되는 거죠.
뇌물.
그죠?
네.
그 다음에 좋은 자리를 얻기 위해서 또 뭐예요? 또 돈을 지불해야 되고. 이러한 이권이 가득 차 있는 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교회는, 내 집은 어떤 집이어야 한다?
기도하는.
이렇게 물질과 이런 어떤 그 경제적인 어떤 이런 것들로 상행위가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곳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교회는 딱 하나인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는 뭐예요? 기도가 떠나면 안 돼, 떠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교회에 매번 뭐 해요? 돌려요. 어떤 교회는 24시간 그 교회에 기도가 끊이지 않도록 돌리더라고요. 우리 동북교회가 그랬어요. 제가 1년 동안 사역하는데 계속 24시간 1시간씩 와서 기도하고 가면 그 다음 바톤 이어가지고 와서 기도하고 또 이게 릴레이 기도로 계속 24시간 그렇게 가지고 그걸 모집을 해요. 기도할 사람들 가지고 그 시간 되면 가서 기도해요. 우리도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24명은 있어야 되죠. 그죠? 24명은 있어야 돼요.
24명 주세요.
바톤. 우리가 군대에 가면은 이 보초 근무를 서잖아요. 그죠?
네, 불침번
불침번 서잖아요. 그것처럼, 아, 그것도 괜찮겠다. 예, 2시간씩, 예, 2시간씩 하면 된대요.
주시죠.
12명이면 되잖아요. 12제자면이. 그러면 하루 매일 나와서 이렇게 해야 되네. 그러면 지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기도가 끊이지 않는 곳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제대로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것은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가 기도하지 않는가 거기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 백성은 어떻게 깨어있는 백성이고 살아있는 백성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러 갈 때 제자들에게 깨어서 나와 함께 정말 기도했으면 좋겠다. 그래놓고 가서 조금 떨어져서 가서 기도를 하고 돌아오는데 뭐 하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자고 있었단 말이죠. 아.
여러분 지금은 자다가 깰 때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할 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를 살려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는 분명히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요, 부흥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의 사업의 터전이 잘 안 된다. 그럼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좀 망조가 들고 있다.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네. 내 삶이 안 풀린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러면은 하나님은 그 뭐예요? 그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뭐예요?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하나 뭐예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거죠. 그렇죠? 기도는 뭐다고요? 하나님과의 대화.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과 좀 대화하셨어요?
아멘.
네, 하나님과 대화하셨어요. 네, 하나님 뭐라 그러시던가요? 네? 뭐라 그러세요? 아이고, 우리 아들 잘하고 있구나. 그래요? <laughs> 아니 왜 대답을 못해요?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았어요. 예. 정말로 교회의 본질은 기도고 그 기도는 영적인 우리의 생명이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대화를 계속 놓치지 말고 하나님과 대화를 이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사도행전 1장 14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리라.
네, 지금 여기 사도행전 1장 14절에는 지금 몇 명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 마리아 아우.
네, 아우들과 함께 더불어서 예수님의 11 제자와 함께 더불어서 120명이 그러죠? 네, 같이 함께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뭐가 틀려요? 인종도 틀리고 언어도 틀리고 다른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근데 뭐예요? 그들이 하나가 되었다는 말이죠. 한 마음이 되었다는 말이죠. 마음을 같이 해서 뭐 했다고요? 기도에 힘써라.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하나가 될 수 없는 그들이 뭐예요? 마음을 같이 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 성령이 기름 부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능력이 기름 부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우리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각자가 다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의 표대를 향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성령의 기름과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은 성령을 받았고 그로 인해서 뭐가 탄생했어요? 초대교회가 탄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들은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뭐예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게 되었잖아요. 복음을 전하면서 이제 뭐가 생긴 거예요? 교회가 생겼다. 그러면은 교회의 본질은 뭐다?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저는 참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학생 자원자 운동이 1886년인가 96년인가 5명의 모인 그 청년들이 어디서? 그죠? 건초더미에서. 거기에서 기도하다가 뭐예요? 불을 받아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그들이 뭐예요? 먼저 시작되면서부터 20년 동안 20만 명이 헌신자가 일어났고 2만 명이 실제로 선교사로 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들이 뭐 하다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다가 그들이 불을 받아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선교의 역사를 쓰신 거예요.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놀랍게 응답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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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부활을 증언하고 다니다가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에게 잡혀서 위험과 고난을 겪은 후에 이들이 한 일은 뭐였다고요? 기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위험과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들이 했던 유일한 하나가 뭐였다? 기도였다는 거예요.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그렇더라고요. 내 인생이 다 무너졌다고 할 때 그때 여러분 할 수 있는 거 여러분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기도.
기도밖에 없어요. 진짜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뭘 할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 성경을 봐보세요. 전쟁을 앞에 두고 뭐 이 성 주위를 다 적들이 다 싸고 이제 아 죽었구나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요, 그 둘러싼 그 적들을 향해서 더 많은 천국 천사들을, 군대를 거기에 둘러싸서 거기를 포위해버려요. 아멘.
아멘.
기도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러한 위협과 고난 속에서 그들이 제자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기도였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됐어요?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어떻게 했다고요? 진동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 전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역사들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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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기도의 용사들이 나와야 돼. 예. 나는 이 세상에 어떤 것, 어떤 환난이 다가와도 나는 무릎 꿇으면 돼.
아멘.
나는 무릎 꿇으면 승리할 수 있어. 나는 무릎 꿇으면 어떤 일도 내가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자, 한번 이해봅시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더라.
네. 헤롯이 야고보를 죽이잖아요. 그죠? 첫 순교자죠. 그 야고보를 죽이고 난 다음에 몰아서 그 여세를 몰아서 이제 누구까지?
네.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이제 뭐예요? 감옥에다 이제 가다 버린 거죠. 그때에 누가 기도했다고요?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옥문이 열려버려.
옥문이 열려.
어떻게 알았어요?
말씀.
성경의 말씀에 다 나와 있죠. 네. 아, 여러분이 그냥 막 안 줄 알았더니 성경이 있네. 네, 성경이 있네. 네. 네, 옥에 갇혔는데 기도했을 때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렇죠?
아멘.
감옥의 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베드로가 풀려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게 무슨 능력이다?
기도.
기도의 능력이다.
아멘.
예, 기도는 모든 상황과 모든 형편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죠.
아멘.
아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통로라고 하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정말 그래요. 제가 가면 갈수록 느끼는 것이 뭐냐? 정말 기도를 더 해야 되겠구나. 왜 사람들이 기도에 그렇게 더 이렇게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왜 더 그러냐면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예. 여러분, 여러분의 아무리 발버둥 쳐서 여러분이 뭔가를 뚫어보려고 해보세요. 뚫어지나 더 꼬여요. 인생이 안 풀려 더 꼬여. 근데요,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단순해져요. 어떤 생각이 들어온지 아세요? 한번 따랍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뭐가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기도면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 교회는 그를 위해서 항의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데모를 한다거나 제가 잘 아는 데모를 한다거나 그렇지 않았어요.
가서 뭐 했어요?
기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다는 거예요. 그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베드로가 뭐예요? 감옥에서 풀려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 역사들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역대상 10장 13, 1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사울이 왜 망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사울이 왜 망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인데, 이 범죄가 뭐였냐면은 이 하나님 앞에 뭐예요? 순종해야 될 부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뭐 어떤 뜻대로 했어요? 자기의 뜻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뭔 말이에요? 자기 뜻대로 했다는, 하나님께 물었다 안 물었다? 안 물었다는 거예요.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이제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죠.
예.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뭐예요? 사울은 영적으로 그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영적인 죽음으로 인해서 자기가 다급해지자 이제 누구를 찾아가요?
죽게 됐어요. 무당.
잘못된 것을 찾아가는 거예요. 우상을 찾아가는 거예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거예요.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서 그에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여러분, 이걸 보면요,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영적 생존권이다.
기도는 영적 생존권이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윗이 왜 백전백승할 수 있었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내 방식대로 하지 않고 내 경험대로 하지 않고 같은 전투여도 같은 적이어도 똑같은 상황, 똑같은 지역에서 일어났어도 다윗은 묻고 또 물었다는 거예요. 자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는 내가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매번 똑같이 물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 힘을 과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군대를 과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매 순간 매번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나아갔기 때문에 다윗은 백전백승의 용사가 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요, 영적 생존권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안 죽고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살아있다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점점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 내 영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영이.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 하나님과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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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이사야 55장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너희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언약을 맺으리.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아멘.
여기 본문에 보면 뭐라 그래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어떻게 하라고요?
들으라.
들으라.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 너희 영혼이 살 것이다.
네 영혼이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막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과 뭐다 그랬어요? 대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우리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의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뭐가 산다고요? 영혼이 사는 거예요. 영혼이 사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게 끊어진 사람이었어요. 자기만 자기 것만 막 이야기를 해. 네. 그리고 하나님 이야기는 안 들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는 거예요. 네. 영혼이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생존권이다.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그 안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를 하지 않으면요, 죽을 것 같아요. 답답해서. 그거 느껴본 사람들은 알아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정말 어디 가서 내가 기도해야 돼. 왜? 그게 살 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가 되지 않고 기도가 막혀 있으면 너무 힘든 거예요. 네. 그게 바로 내가 기도가 영적 생존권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아모스서 5장 4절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찾으라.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면 어떻게 해야 산다고요? 나를 찾으라.
기도하면
이 나를 찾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어떻게 찾을 거예요? <laughs> 무릎을 꿇어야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laughs>
하나님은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나오는 자는 하나님 그 마음을 바꾸시더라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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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회복.
살려주잖아요. 그죠? 아멘.
아멘.
예.
그런 본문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요나서를 보면, 그죠? 니느웨 성의 백성들이 12만 명이나 되는 그 백성들에게 요나에게 너 니느웨 이방 땅으로 가서 지금 너희 심판할 거야. 그러니까 회개해야 돼. 그걸 전해라고 하니까 요나가 가고 싶었을까요? 가지 않았을까요?
안 가고 싶었어요.
안 가고 싶었어요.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배를 타고 갔는데 <laughs> 풍랑이 불면서 결국은 뱃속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더니 니느웨로 보내잖아요.
네.
근데 니느웨에 가가지고 요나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정말 성심성의껏 이야기했을까요?
아니요.
회개하라. 하나님이 지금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대충.
회개하라는 거야. 회개해야 돼. 너희들. 회개 안 하면 죽어. 그러고 이제 딱 간 거예요. 그죠? 그랬다니까요, 진짜로.
네.
제가 그 상황에 가보면은 그랬을 것 같아. 왜? 그들이 구원받는 게 싫었으니까. 그때 그 당시에 뭐 요나는 자기만이 구원받는 백성이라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방 백성 구원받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가느냐? 왜 하나님 이렇게 보내세요, 여기 곳에? 근데 하나님이 그 한 영혼도 네가 그렇게 그 땡볕에서 그 아끼는 그 그늘 하나 해주는 그것도 네가 아꼈는데 내가 이곳에는 이 생명들 한 영혼을 내가 12만 명이나 된 이 사람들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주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되게.
회개하고 돌아와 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요나는 죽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회개하고 걸렁걸렁 가면서 이렇게 회개 이야기를 했는데도 그들이 듣고 <laughs> 막 엎드려 버린 거예요. 재리집에 엎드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회복하는 역사를 이루어주는 거예요. 나를 찾으면, 나에게 기도하고 나오면 생명이 죽은 영혼이라 할지라도 그를 생명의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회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아멘.
살아있는 성도는 기도하는 성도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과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냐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생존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를 버텼다? 그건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 상태가 지금 안 좋은 거예요. 예, 익사 직전이에요. 제 물이 여기까지 차올랐어요. 이제 곧 죽어요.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나와야 돼요. 나와서 빨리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기도의 시간, 수요일날 기도의 시간을 하면서 참 저에게 은혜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계속 이 사역을 이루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이야기할 때 딱 한 가지입니다. 여기 읽어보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없느니라.
기도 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아멘.
네, 기도할 때 살아납니다.
아멘.
네, 기도할 때 성령을 받습니다. 기도할 때 교회가 탄생합니다.
아멘.
기도할 때 우리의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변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 감옥의 문이 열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름답게 살아나고 민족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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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할 거요, 안 할 거야? <laughs> 날마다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3일 밤 나와서 예배하는 모든 영혼들이 기도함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나아가는 영적인 생존권을 가지고 씨름하는 하나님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의 본질이 기도라고 하셨사오니 성도의 본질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가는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영이 깨어 살아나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